니하오. 또 이구칠이. 어, 저기 체크아웃.
음.
응, 체크아웃.
바이바이.
어, it's okay. 오케이, bye bye. 어. 새벽 공기 좋구만. 자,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사십 분입니다. 저는 지금 충칭이라는 도시를 가고 있습니다. 원래 오늘 어디 갈까 이제 고민을 조금 많이 했었는데 이 근처에 또 장가계라는 곳이 있거든요. 한 다섯 시간 거리에. 아, 근데 거기가 유명하기도 하고 이 정말 가보고 싶었던 곳이긴 한데 이 가기가 또 좀 까다로운 곳이더라고요. 일단 직항 여기 비행기도 없고 그리고 기차를 타고 가면 중간에 또 한번 갈아타야 되는, 그러니까 새로운 거를 또 시도하기에는 또 리스크가 좀 클 것 같아서 중국이니까. 그래서 그냥 그 바로 갈 수 있는 또 근처를 찾아보다가 충칭이라는 곳, 일단 쿤밍에서 어 위로 다섯 시간 정도만 이제 기차를 타고 가면 나오는 이 중국에서는 가장 인구가 많은 도시입니다. 삼천만 명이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자, 충칭 도착했습니다. 거의 뭐 홍콩 느낌인데 여기는? 오, 아, 확실히 여기 대도시는 대도시다. 높은 건물들이 어딜 봐도 다 있네요. 예. 자국 여행객으로 뭐 카발 칠 수 있겠는데 이 정도면? 야, 와, 나 진짜 찾기 힘드네. 아니 이게 구글맵이 검색이 안 되니까. 아, 참. 자, 오늘 묵을 숙소입니다. 게스트 하우스.
Do you have WeChat?
어?
Do you have WeChat?
WeChat?
Yeah.
But it's not working.
Okay.
어.
Yes.
Um, what do they do? Uh, do you like hot bun or raw bun?
Low, low, low. So what is famous in Chongqing?
Uh,
What What is famous Chongqing?
Famous in
famous.
버거.
Yeah, 火锅，火锅。
버거. 어, 오케이, 오케이. 버거.
Chongqing noodles.
충칭 noodle.
Yes.
어. 게스트하우스 참 그 사람은 없는데 어, 시설은 좋긴 좋네요. 굉장히 좀 평점이 높은 곳이거든요. 구 점 구 점. 무비. 와, 또 돈 많이 썼겠는데? 야, 또 여기가 위치도 좋고 어, 여기랑도 가깝고 여기도 바로 옆에 그 유명한 관광지이기도 하고. 아, 또 좋네, 좋아. 음.
아, 지금 충칭에 또 왔으니까 충칭이 또 이게 인구가 중국에서 제일 많은 도시잖아요. 이 도시 안에서도 뭔가 볼 게 많고 또 신기한 게 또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지금 충칭 시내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사람이 많이 모여 있는 거는 또 맛집이거든요, 이게. 어, 你好. 충칭. 충칭에서 유명하다는 국수를 먹고 싶습니다. 这个是. 어, 또 자리는 어, 자리가 따로 없구나. 내가, 내가 그냥 만들면 자리네. 어, 谢谢. 아, 결제된 가격 보니까 뭐 삼천삼백 원 정도 어, 나오네. 국수뿐만이 아니고 다른 음식들도 우리나라랑 비교하면 반값, 아니 반값 조금 넘어서는 정도. 어, 물, 음식은 좀 싼 것 같아요. 슈퍼마켓 가격은 뭐 비슷비슷하거나 조금 더 싼 정도. 중국 최저임금이 얼마인지 모르겠네요. 중국 최저임금이 일단은 이런 식사 한 끼에 그래도 최저임금 정도는 돼야 그래도 이제 북경 기준으로 삼십만 원? 한 달에? 일단은 인터넷에서 검색해봤을 때 최저임금이 한 삼천 몇백 원, 사천 원 정도. 어, 딱 맞네요, 가격이. 한 시간 일하면 이제 밥 먹을 수 있는. 자, 일단은 국물 약간 저기 자작하게 있고, 콩 같은 거 있고, 버섯, 고기. 오케이, let's go. 마라 맛이 그냥 빡! 마라! 빡! 확실히 면발 자체가 이 맛있는 면발이네. 이 소면 딱 이거 사람 씹기도 좋고 이 식감이 괜찮네요, 이 소면이. 음. 아, 그리고 중국의 차 회사가 이렇게 많은지 몰랐는데 이거 뭐 동남아에 수출되는 그거 말고도 차들이 좀 많이 있네요. 브랜드들이 처음 보는 것들 되게 많이 있네. 근데 그 차들 디자인이 다 어디서 본 것들. 어, 여기 마세라티 지나가고, 저거는 저 일본 차. 아, 여기는 그냥 명동인데 그냥 회사 뭐 약간 점심이라서 나온 뭐 그런 사람 없는 것 같고, 예, 다른 지역에서 온 중국 관광객들. 닭발인가 오리발인가 이걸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편의점에서도 팔더라고요. 어. 호떡 아닌가 이거? 호떡이네? 야, 만두 가게? 역시 중국 사람 그 국수 만두 좋아하는구나. 줄이 엄청 기네요. 저 끝까지 도로를 막을 정도로 길이 기네. 한국 드라마 보시네. 오, 처음 봤네.
아, 어, 好好好好 어, 어, 谢谢谢谢. 이거 두 개 시켰더니 이제 칠천팔백 원인가 그 정도 나왔고, 일단은 반은 내가 먹고 반은 저기 호스텔 그 직원 좀 나눠줘야겠어요. 예. 이제 한국 분들 조금 이제 여행을 올 건데 그래도 아, 별건 아니지만 요거 요거 먹고 나면 조금 한국 사람들에 대한 또 좋은 감정이 생기거든요. 일단은 없는 살림이지만 춘장만두네, 춘장만두. 음. 와, 이렇게 줄 서는구나. 가격이 싸서 줄 서는 게 아니었구나. 와. 아, 여기도 만두 좀 모양 좀 다른 거 팔고, 뭐야 여기 수제비 뭐 수, 뭐 만두 그런 건가? 어. 와, 딱 뭐야 이거? 족발탕인가? 와, 삼계탕 뭐. <laughs> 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맛있겠네. 오. 어, 저거 아니 아니 잠깐 뭐야 이거? 이거 넣고 배 넣고 여기 드링크? 알리페이 可以吗? 알리페이 可以吗? English? 일단은 지금 날씨가 좀 쌀쌀하기 때문에 오케이. 와, 딱 그 생각하는 대추에다가 배 넣은 차 같네요. 오, 괜찮네. 배가 이게 통으로 들어가 있네, 통으로. 이 많은 사람 중에 외국인이 한 명도 없네요. 음, 다 중국인들. 충칭 시내 한 바퀴 쫙 둘러보니까 그 쿤밍은 되게 컸거든요. 근데 여기는 더 클 거라고 생각했는데 크기는 별로 크지 않고, 어, 일단은 그 골목이나 밖에 분위기는 그냥 명동이네요, 명동. 예. 여기가 맞나 모르겠네. 근데 사람들이 많이 올라가는 거 보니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이렇게 뭐 높아 보이진 않은데 여기가 높은 광장인가?
오? 이씨, 뭐야 이거? 우와, 이거 왜 이렇게 높노? 아니 저쪽에서는 별로 안 높았는데 여기, 여기는 왜? 우와, 진짜 높네. 아, 이런 느낌이었구나. 야, 정말 신기한 게 저 저기 앞에는 저기 그 아파트끼리 건너갈 수 있는 다리가 있네요. 저 왜 만든 거라는 거지? 你好.
要哪一张？
朋友，朋友，我， 어, 오케이. 多少钱？ <laughs> 你好。
这两这块还要不？
어, 没没有没有. 어, 요거 요거 两个两个.
那这这个。
어, 两个两个. 유, 유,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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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谢谢。西红柿吗？
어, 红西，红西。
谢谢谢谢。
어, you like it?
Yeah, I like.
I like too. <laughs>
柿子还是西红柿？
옛날에 그 중국 공부 스스로 조금 할 때 뭐 많이는 못했지만 그때 보니까 이 중국 단어 중에 우리나라에서 쓰는 거랑 똑같은 단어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배우기 조금 편했던 것 같은데 그 성, 어?
You can try this children milk.
어? 어, what is it?
Uh, it's uh, I I like this so much. You can try.
Milk?
Yes, yes, and you can try.
Milk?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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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谢谢. 어, 谢谢. 와, 중국 사람들 진짜 정이 대단한 것 같아. 정도 우리나라랑 똑같네. 받기만 하지 않네. 야, 여기 까자들 여행하면서 먹어야겠다. 이거. 당 떨어질 때. 와, 와, 녹는다, 녹아. 아, 나 여행 중에 손톱이 좀 많이 자라가지고 이거 빨리 깎아야겠는데. 음. 와, 또 맛있네. 근데 설탕이 좀 들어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달달하네. 달달한 두유. 음.
Doors will open on the left. 请照顾好您的小孩，不要在。
네, 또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파트 단지로 가는 길이구나. 어. 아, 또 이 동네는 저기 그 옛날 구도시에서 좀 벗어난 곳이라 아파트들이 조금 뭔가 새로운 느낌이 있네요. 새거 아파트, 신축 아파트. 오, 오. 와, 나 생선이 양념 맛있겠다. 오, 好吃?好吃吗?好吃? 어.
저게 숭어인가? 으이! <laughs> 뭐야, 저기 문화 충격이다 이게. 중국에서 이 생선, 어,
要不先点啊，还是先做呀？
可以啊，我们坐对面吧。
어, 可以可以可以.
可以啊。
오케이 오케이. 没有菜没没有.
呃，这里可 以做。
어, 어, 오케이.
We can.
오케이. Look very delicious.
Yes, very delicious and uh, so cheap.
Wow. 역시. How much?
Uh, one fish one hundred.
와, really?
Yes, yes.
와, 진짜 싸다. 저렇게 큰데? 와.
Ninety six. 对。
구십육.
Yeah.
아, 역시 진정한 맛집은 이 현지 친구들이 아니야 알아. 인터넷이나 이런 데는 와, 이런 거 한 번도 못 봤는데 보통 그 마라 그 뭐야 그 버거 막 이런 거. 你你有女朋友吗？
没有，No, I don't have.
没有。아, you don't want you don't want to?
Yeah, I don't want to. <laughs> Yeah.
<laughs> Why why?
呃，
为什么？
No money. <laughs>
아! <laughs> It's okay.
可以啊，可以啊。你可能是中国人结婚的话，
지리.
要给哦彩礼，呃，不一，嗯、different family, different way.
자이리. 아. 아, not everybody, everybody.
Not not everybody. Yes, and different uh, city is different.
어. Most families will ask for the taken amount.
Yeah, yeah,
아. 보통 차이리는 얼마입니까? China 아니라 십만 원, 백만 원, 천만 원.
yeah. China.
이천만 원?
Yeah, yeah, yeah.
오.
Different family, different. Uh,
Wow. 그럼 중국에서는 결혼을 할 때 집은 누가 구입을 합니까? Some are bought by men, some are bought by woman, and some are bought couple of the marriage.
mm. Yes, yes.
아. You think how much the apartment like this here? About, about that one? 자, 백만 원, 천만 원, 이억?
Mm, yeah,
오, 아, 이억.
yeah, yeah.
야, 우리나라 지방 도시 가격보다는 좀 싸긴 한데, 야, 어,
This is uh, Chongqing Center. Center.
야, 그래도 중국 물가 생각하면, 어우.
어, 谢谢.
Uh, because uh, it's so expensive.
So expensive.
Yeah.
아. 일선 도시라고 뭐 베이징, 상하이, 광저우, 그리고 광저우 옆에 있는 선전, 거기에 이제 시민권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그 굉장히 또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있어야 뭐 교육이라든가 아니면 저기 뭐 의료 혜택 같은 걸 받고, 아니면 외부인들은 저기 아무리도 나중에 온더라도 시민권이 부여가 안 된답니다. 예, 그래가지고 그분들은 뭐 일을 할 수 있겠지만 사는 거는 뭐 문제 없겠지만 혜택을 못 받는다는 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냥 저 주민등록 뭐야 그 동사무소에 뭐 딱 등록만 하면 딱 그냥 그 시민이 되는데, 아, 여기는 딱 거기서 태어나야 시민이 된다는 거. 그래가지고 저기 뭐 광저우는 저 뭐 집을 사면 외지인도 그 광저우의 시민권을 주겠다, 호적을 주겠다, 어, 이렇게 또 하더라고요. 예, 뭐 어우, 이게 그냥 어, what is it?
You want try? It's iced tea.
Iced tea? 어, you, you drink, you drink, you drink.
Oh, okay.
어. 와, 아, 달달하게 맛있네.
Uh,
음. 야, 일단 이제 한 시간 기다리는 건 진짜 처음이네. 어, 일단 위에 그 여러 가지 고명들이 올려져 있고, 이건 뭐야? What is it?
uh, you can try. <laughs> Not free.
어, 오케이. 이거, 이것도 올려놓고.
Mm.
와, 또 이게 살이 장난 아닌데? 자, 숙소 직원 친구가 맛있는 데라고 맛집이라고 데려온 생선 맛집. 어, 와, 好吃. 와, 진짜 맛있네. 와, 또 이게 희한하네. 이게 약간 쪼림이라 가지고 그 별 맛이 안 날 것 같은데 이 딱 그 불맛에 플러스 그, 그 마라 향도 조금 있고. 아, 다 좋은데 가시가 너무 많아가지고 돌감 내기가 좀 힘드네요. 아주 장가시가 너무 많네.
意思？
어, 예, 예, 예.
Yeah.
유튜브.
有有有，
YouTube. YouTube YouTube 油管。
这是什么名字呀？
어, 또, 와, 또 진짜 크다.
摸一下，摸一下，哎，对对对，
빠빠? 빠빠? 와, 이양, 이양.
一样，长得一样。
<laughs> 아, 또, 또. 와, 여기도 이 몽둥이 찜질 하시는구나.
또 여기 또 현지 친구 있으니까 좋네. 좋아. 이렇게 또 이게 view 맛집을 데려와주고 혼자 왔으면 여기 못 왔을 텐데. 와, 역시 공산국가라 또 화려한 걸 좋아하는구만. 이름 있는 도시는 항상 이렇게 뭔가 화려하게 쫙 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카메라에 아름다운 이런 게 저는 안 보이네. 아, 카메라 화질이 좀 딸리네, 휴대폰이라서. 자, 이게 삼천이백만의 도시, 중국에서 인구가 제일 많은 곳. 그래서 솔직히 인구가 월등하니까 여기가 관광지 가면 엄청나게 사람이 많을 줄 알았어요. 근데 이 정도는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작은 정도? 그러니까 도로에 차도 막 많이 밀리고 어딜 가도 뭐 관광지 가면 막 줄 서서 가야 되고 이럴 줄 생각했는데 그 정도는 아니네. 아니면 중국에 뭐 경기가 안 좋고 뭐 사람들이 소비를 안 한다 막 그러던데 아, 그런 것 때문에 안 나오시는 건가? 아무튼 오늘 야경 보는 것도 너무 좋았고, 물론 뭐 남자끼리 보는 거는 조금 그랬지만, 예, 또 맛있는 것도 먹고 오늘 뭐 현지 친구가 있어가지고 오늘 또 뭐 재밌게 좀 시간을 보냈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